과연 컷!
자, 오상 크립은
떴, 어,
나이스.
못 떴어?
어,
아무것도 안 떴어.
개씨. 아니 마북도 하나도 안 떴어? 과연 오늘의 첫트 자쿰은요? 컷! 오! 와, 3투에 고액? 참마도 뭐 이런 개쓰레기가. 제발 슛! 근데 왜 안 죽는데? 컷! 아, 라투 오! 인피? 뭐가 떴어요? 갑시다. 마무리할게요. 컷! 제발. 오컴?
오.
블루마린?
떴나? 아, 끝났다.
떴니? 푸마 제드버그 개씨.
아,
트스!
이거 트스.
아쉽다. 어?
트스 스킬북이다. 컷합니다. 메모리. 과연 자투, 사자투에다가 카사 개쓰레기
메모리.
안돼.
먹을게요. 마무리할게요. 컷! 아니 씹거지요. 아니 아무것도 안 떠. 맹균이 나왔다. 이제 입장 준비. 입장 준비. 오케이. 아, 분노가 잡았네. 참가 신청. 우리 신청해주세요. 아, 이게 누르고 한번 확인도 눌러야 되는구나. 확인이 늦었어. 나이 들어가지고 존나 느리게 누르네. 저희 이제 입장할게요.
네, 신청했어요.
갑시다. 고고. 출발해주세요. 출발요. 오. 맞아. 저 아저씨 안 듣고 있나 보다. 이제 반대로 넘어오시고. 갑니다. 물약 바꾸시고. 오케이, 이제 넘어갈게요. 한 분. 이거 사실 낭만품이라서 오늘 거의 포기 느낌이었는데 <laughs> 연락하다가 우리 그냥 낭만으로 가자. 오래 걸려도 5상 크립은 5상 피나카 먹으면 되잖아 이러다가 가자 이래가지고 <laughs> 출발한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본창으로 바꾸고 결국에는 또 43제를 또 써야 되긴 해. 계속 쓰는. 오케이. 컷. 근데 만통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나 씨발 만통 200개 먹었어. 뭐하는 새끼인데 200개나 먹었지? 애초에 정상적인 파티로 온 게 아니라가지고 좀 오래 걸린다고 생각해야 돼. 마무리. 아, 트스? 아, 트스 스킬북이네. 오, 트스 20! 나이스! 블룬? 호?
어메. 물약 안 바꿨다, 씨. 나이스. 애꼈다. 그래도 길드 쿰 첫 득템이 있습니다, 지금. 지금 특수값 많이 올라가지고 생각보다 한 300, 3 중반 정도는 먹지 않을까? 수수료 생각해야 되니까. <gasps> 와, 씨발, 뒤집 뻔했잖아. 와, 와, 씨. 거시기 해야 돼. 와, 야, 엔젤레이 나왔는데요? 피나카! 오, 씨부레.
오.
피나카 나왔고, 오늘 득템이 좀 지리는데? 트리플 스로우 하나에다가 피나카가 나왔는데, 피나카가 물공 102거든요? 셋. 오!
삼 삼성?
삼상! 삼상 씨! <laughs>
와.
뭐야, 뭐 삼상이나 뜨냐? 오늘 우리 1억 3천, 4천 벌었는데?